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챕터 오 창 조작하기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 표시줄에 윈도우 탐색기를 클릭해 줍니다. 실행 중인 창에 제목 표시줄을 마우스로 드래그 하시면 자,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창이 이동이 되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이번에는요, 자, 창의 오른쪽 위에 보시면 자, 이렇게 생긴 모양이 있어요. 자, 우리 첫 번째, 자, 이렇게 생긴 거 마우스 갖다 대보시면 뭐라고 나오나요? 최소화라고 나옵니다. 자, 최소화를 클릭하시면 어떻게 되나요? 사라지나요? 자, 사라지는 게 아니라 작업 표시줄에 숨어요. 자, 여기에 이렇게 우리 윈도우 탐색기 모양을 다시 클릭하면 자, 이렇게 숨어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여러분, 최소화 버튼은요, 내가 작업하다가 다른 작업 혹은 뭐 바탕화면에 다른 작업을 해야 할 때 최소화 버튼을 클릭하면 자, 이렇게 작업 표시줄로 쏙 하고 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다시 나타내고자 한다라면 다시 딸깍 클릭해 주시면 자, 이렇게 작업했던 것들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얘를 최소화 버튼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자, 이렇게 생겨 있는 거. 자, 얘는요, 지금 창이 화면 전체에 꽉 차 있지 않는 상태예요. 자, 여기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마우스 갖다 대보시면 최대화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최대화 버튼을 클릭하시면 자, 어떻게 되나요? 자, 이 전체가 자, 한 화면으로 나타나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네요. 이미 최대화 된 상태에서 자, 우리 중간에 있는 요 모양을 보니까 어, 아까는 요런 모양이었었어요. 그런데 자, 요런 모양으로 바뀌었어요. 여러분, 얘는요, 이전 크기로 복원 단추예요. 마우스를 갖다 대보면 이전 크기로 복원이라고 나옵니다. 자, 클릭해 보시면 이전 크기로 다시 복원이 되어지고, 최대화를 클릭하시면 다시 최대화, 이전 크기로 복원을 클릭하면 다시 이전 크기로 창 크기가 조절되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 여기 우리 제목줄이라고 합니다. 이 제목줄을 따닥 더블 클릭을 하면 어떻게 돼요? 자, 작은 창이었을 때 큰 화면으로 이렇게 변경이 되고, 다시 따닥 더블 클릭을 하면 이전 크기, 다시 더블 클릭하면 최대화, 다시 더블 클릭하면 이전 크기로, 자, 이런 식으로 제목 표시줄을 더블 클릭하셔서 조절하셔도 되신다라는 거, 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여러분 X는 뭐였죠? 그렇죠. 닫기 단추예요. 닫기 단추를 클릭했을 때, 자, 얘는 완전히 닫아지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윈도우 탐색기 선택해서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요, 이 창의 크기를 조절하고자 해요. 자, 그럴 때는, 자, 우리 여기 창의 오른쪽 끝 또는 위, 아래, 왼쪽, 모서리 이 부분에 마우스를 갖다 대보시면 요런 식으로, 그렇죠? 혹은 요런 식으로, 아니면 요렇게, 아니면 반대로 요렇게 마우스 커서 모양이 변경이 되어질 거예요. 자, 얘는 가로로 늘렸다가 줄였다가, 얘는 세로로 크기를 늘렸다가 줄였다가, 얘는 대각선, 가로 세로를 다 늘리거나 줄일 수 있는 아이예요. 자, 여기서 오른쪽에서 늘리고 드래그하고 다시 줄이고, 여기서도 위로 드래그, 밑으로 내리고. 여러분 드래그는 마우스 왼쪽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끌었어요. 그렇죠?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자, 얘네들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자, 여기 모서리에서는요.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화살표 모양이 나올 때는 자, 이런 식으로 가로 세로를 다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자, 여러분 한번 하셔서 창의 크기를 조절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요, 스냅 기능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냅 기능을 살펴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자 하는 창 네 가지만 자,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넷. 자, 창을 다 최대화하지 말고요. 이전 크기로 이렇게 지정을 좀 해주십시오. 자, 이 상태에서 자, 하나를요. 하나의 프로그램의 제목줄을 쭉 끌어서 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한번 끌어볼게요. 자, 그랬더니 우리 화면 중간에 어떤 선이 하나가 생겼어요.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딸깍 놔주시면 자, 여기 저는 이 한글 프로그램이 오른쪽에 이렇게 나타나고요. 자, 나머지 열었던 프로그램들이 자, 이렇게 나타나 있네요. 그럼 그 프로그램 중 아무거나 딸깍 선택을 하니까 자, 어떻게 됐나요? 자, 이렇게 왼쪽에 좌측에 이렇게 알맞게 표시가 되었어요. 자, 이번에는요. 자, 여기 왼쪽에 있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메모장이거든요. 자, 얘를요. 제목줄을 끌어서 자, 좌측으로 이렇게 끌어서 자, 요 모양일 때 한번 딸깍 놔볼까요? 그랬더니 자, 우리 메모장이 자, 우리 좌측 윗부분에 이렇게 맞춰서 위치되고 또 사용되어지는 요 프로그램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게끔 나와 있네요. 자, 그럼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걸 딸깍 선택을 했어요. 자, 그랬더니 여기서는 저는 이제 윈도우 탐색기가 이렇게 나타났어요. 자, 여러분 얘를 이렇게 해놓으면요. 여기서는 뭐 또 메모장으로 입력하고 한글로 입력하고 또 여기서는 파일 탐색기로 내가 원하는 걸 뭐 찾아보고, 그쵸? 아니면 뭐 인터넷, 여기서는 인터넷으로 검색하고 여기서는 내용을 입력하고 뭐 여기서는 또 파일 탐색기로 뭔가를 찾아보고 뭐 등등 여러 가지 작업을 한꺼번에 할 때, 자, 이 방법을 우리 스냅 기능을 사용하면 좋다라는 거, 자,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요. 새 데스크톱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여러분 가상 데스크톱을 만들 거거든요. 가상 데스크톱은요, 하나의 컴퓨터예요. 그쵸? 근데 여러 개의 바탕화면을 생성해서 이 데스크톱에서는 한글 작업을 하고, 이 데스크톱에서는 윈도우 탐색기를 하고, 이 데스크톱에서는 뭐 메모장 작업을 하고, 뭐 등등 내가 작업하고자 하는 것들을 데스크톱을 나눠서 여러 가지 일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어떻게 지정을 하냐면, 자, 우리 여기 아래에 작업 표시줄에 요 모양이 있었어요. 자, 얘가 뭐라고 배웠죠? 맞아요. 작업 보기라는 기능이에요. 작업 보기를 선택하시면, 자, 새 데스크톱이라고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선택해 볼게요. 자, 데스크톱이 하나가 더 생겼네요. 자, 옆에 있는 플러스를 누르면 누르는 만큼 가상의 데스크톱이 생겨요. 자, 여러분들이 사용하고자 하는 프로그램들을 띄워놓으시고, 내가 데스크톱 이에는 자, 한글 문서를 사용하겠다. 자, 한글 문서를 데스크톱 이에다가 갖다 놓고, 자, 데스크톱 삼에다가는 파일 탐색기를 사용하겠다. 응, 갖다 놓으시고. 자, 뭐 또 다른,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인터넷이나 다른 거를 좀 하려면 인터넷을 또 불러오셔서, 자, 다시 작업 보기로 가셔서, 자, 데스크톱 사에는 인터넷을 자, 이렇게 끌어서 갖다 놓으세요. 자, 그러면 자, 데스크톱 일을 선택하면 데스크톱 일에서 내가 뭐 메모장을 사용할 수 있고, 다시 작업 보기에서 데스크톱 이를 선택하면 뭐 이런 한글 문서를 사용할 수 있고, 다시 데스크톱 삼을 선택하면 뭐 여기서도 뭐 파일 탐색기, 사에서는 자, 이렇게 인터넷을 할 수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작업을 내가 나눠서 하고자 할 때 가상의 데스크탑을 만들어서 어디서요? 작업 보기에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작업을 하나씩만 띄워놓고 뭐 문서 작성하고 인터넷 검색하고 파워포인트 하고 뭐 등등 여러 가지 작업을 나눠서 할 때, 자, 이렇게 새 데스크톱을 사용하시면 된다는 거. 자, 삭제하고자 한다라면 그냥 데스크탑 위에서 X를 각각 클릭해 주시면, 자, 데스크탑이 가상의 데스크탑이 자, 사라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